안녕하세요. 애터미학입니다. 오늘은 직급별로 포진되어야 할 판매사 수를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다소 수학적이어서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잠깐 설명과 함께 판매사 숫자 계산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이 숫자 그냥 외우면 되지 뭐 이렇게 계산을 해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 숫자를 보면서 어떤 규칙을 한번 찾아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규칙을 찾아봤는데 수식으로 적어보면서 제 나름대로 어떤 깨달음이 하나 오더라고요. 저는 지금 세일즈 마스터이고요. 오토 판매사를 목표로 두고 뛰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7번째 판매사 도전 중인데요. 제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직급별로 포진되어야 할 판매사 숫자를 수식으로 한번 짜볼게요. 우선 제가 국장의 계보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국장 한 분 밑에 좌우로 팀장이 두 분이 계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자, 다이아몬드 마스터, 여기도 다이아몬드 마스터. 자, 오른쪽에도 똑같이 필요하겠죠. 다이아몬드 마스터는 좌우에 세일즈 마스터가 두 분이 계셔야 됩니다. 네, 저 같은 판매사죠. 이렇게. 자, 그리고 위에도 오른쪽에 세일즈 마스터가 두 분이 계셔야 되죠. 자, 이분의 왼쪽에는 여기 아래에 세일즈 마스터 두 분이 계시기 때문에 오른쪽만 펼치시면 되는 거죠. 국장의 경우에는 세일즈 마스터가 두 명씩 세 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2 곱하기 3이라는 숫자가 나와요. 오른쪽으로 또 똑같은 숫자가 나오겠죠. 그래서 곱하기 2가 들어갑니다. 12명의 판매사가 필요해요. 본부장의 경우는 어떨까요? 자, 본부장은 좌우에 두 명, 두 명의 국장이 필요하죠. 자, 그러면 한쪽 라인만 한번 그려볼게요. 좌측에 국장, 또 국장 이렇게 필요하죠. 자, 국장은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두 명씩이 필요합니다. 자, 이 다이아몬드 마스터는 세일즈 마스터가 두 명씩 필요하죠. 또 여기도 세일즈 마스터, 또 여기도 세일즈 마스터, 그 다음에 여기도 세일즈 마스터, 세일즈 마스터, 세일즈 마스터, 세일즈 마스터, 또 세일즈 마스터, 세일즈 마스터 이렇게 필요합니다. 자, 세일즈 마스터가 몇 명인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명입니다. 자, 아까 여기서 2 곱하기 3 곱하기 2를 했더니 12명이 나왔어요. 자, 그 숫자가 지금 여기에 그대로 그려졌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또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두 명이 나와야 됩니다. 자, 밑에 세일즈 마스터, 세일즈 마스터, 여기도 세일즈 마스터, 세일즈 마스터, 여기도 세일즈 마스터, 여기도 세일즈 마스터.
자, 이쪽에만 세일즈 마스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6명이 됐어요. 12명에다가 6명을 더했더니 18명이 되었죠. 자, 그런데 이거는 본부장님의 좌측 라인만 제가 그린 거예요. 우측 라인까지 하면 또 18 곱하기 2 해서 36명의 세일즈 마스터가 필요합니다. 자, 여기서 보면 자, 여기 이 숫자는 단순히 18 곱하기 2는 36 이렇게 계산하기보다는
자, 이쪽에 있는 이 그룹이 여기에도 똑같이 생성이 되어 있고 여기에도 똑같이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세일즈 마스터 6명이 세 그룹이 생성이 됐어요.
자, 아까 2 곱하기 3에다가 자, 오른쪽까지 해서 곱하기 2를 했었죠. 자, 요번에는 여기 본부장의 좌측이 2 곱하기 3 곱하기 3이 됐어요.
2 곱하기 3인 이 무리가 하나, 둘, 세 그룹이 됐죠? 그래서 곱하기 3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도 똑같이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곱하기 2를 해서 36명이 됐어요. 자, 그러면 이 본부장에서 로얄로 갈 때 여기에 또 곱하기 3이 늘어납니다. 그러면 로얄로 갔을 때는 2 곱하기 3 곱하기 3의 제곱수 곱하기 2로 됩니다. 로얄은 지금 좀 복잡하게 여겨질 수 있으신데요. 제가 아까 국장 계보도부터 그렸습니다. 국장은
세일즈 마스터의 수가 2 곱하기 3 그리고 좌우가 필요하니까 곱하기 2 해서 12명의 세일즈 마스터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본부장. 본부장은 2 곱하기 3이었던 그 그룹이 세 그룹이어야 되죠. 그리고 좌우니까 곱하기 2 해서 36명의 세일즈 마스터가 필요했어요. 자, 그 다음에 총본부장 로얄 마스터죠. 이걸 그대로 씁니다. 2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또 3이 필요해요. 그리고 좌우니까 곱하기 2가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108명 단장 이걸 똑같이 쓴 다음에 곱하기 3을 한 번 더 써주죠. 그리고 좌우니까 곱하기 2. 그래서 324명의 세일즈 마스터가 필요해요. 어마무시하죠. 자, 그 다음에 사단장 임페리얼 마스터 똑같이 써주는데 자, 3을 여러 번 쓰니까 힘들어요. 그래서 2 곱하기 3까지는 써주고 자, 여기서부터 3의 개수를 셉니다. 하나, 둘, 셋. 3의 3승이었죠? 자, 그러면 사단장은 3의 4승이에요. 그리고 좌우니까 곱하기 2. 그러면 972명이 나오거든요. 자, 그러면 요거를 약간 수학적으로 수식을 바꿔보면 이거는 6이고요. 여기도 6 곱하기 3의 1승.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6 곱하기 3의 4승이라고도 하고 2승이라고도 하죠. 그 다음에 여기는 6 곱하기 3의 3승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6 곱하기 3의 4승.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걸 좀 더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6 곱하기 2가 다 처음과 끝에 있어요. 6 곱하기 2는 12잖아요. 국장은 12 곱하기 1, 본부장은 12 곱하기 3, 총본부장은 12 곱하기 3의 2승. 자, 그러니까 여기는 1승인 거죠. 자, 그 다음에 단장은 12 곱하기 3의 3승, 사단장은 12 곱하기 3의 4승이에요. 자, 본부장부터는 3의 1승, 2승, 3승, 4승이 붙었고, 자, 국장도 3의 몇 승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중학교에서 제곱수를 배워보셨을 텐데요. 자, 모든 수의 0승은 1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1 말고 3의 0승으로 바꿔볼게요. 자, 3의 0승은 1입니다. 그래서 12 곱하기 1이 되는 거고요. 자, 지금 국장부터 썼는데 다이아몬드 마스터는 제가 쓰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다이아몬드 마스터도 12 곱하기 3의 몇 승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런데 팀장은 세일즈 마스터가 12명보다 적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모두 12 곱하기 몇 배수잖아요. 12명보다 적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누기를 해야 되죠. 자, 그래서 팀장의 경우는 세일즈 마스터가 4명만 필요합니다. 12에다가 몇을 곱하면 4명이 나오죠? 나누기 3을 하면 되죠. 자, 그런데 이거를 12 나누기 3 이렇게 써도 되지만 여긴 다 곱하기인데 여기만 나누기 쓰면 조금 보기에 불편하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자, 저는 이거를 곱하기로 바꿔보고 싶습니다. 자, 이걸 곱하기로 바꿔볼게요. 곱하기 3분의 1인데 3의 역수 3분의 1은요. 3의 마이너스 1승이라고 표시할 수 있어요. 그러면 세일즈 마스터의 숫자는 12명 곱하기 3의 제곱수입니다. 팀장은 마이너스 1, 별로 기분이 좋진 않아요. 마이너스 1, 국장은 0, 본부장부터가 이제 3의 1승부터 시작하는데, 저는 이 규칙을 좀 생각해내면서 나름대로 깨달음이 왔다면, 자, 우리가 건물을 높이 지을 때 지하 공사를 하잖아요. 그 건물을 높이 지으면 높이 지을수록 지하 공사를 깊이 파서 해야 된다고 하는데, 3의 마이너스 1승의 직급까지는 지하 공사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자, 국장부터는 이제 지상 공사가 시작이 되는 거죠. 자, 여기 팀장 마이너스 1승까지는 지하에 있는 셈이에요. 저는 지금 세일즈 마스터이기 때문에 팀장까지 오지도 않았어요. 빛이 보이지 않는 아주 껌껌한 곳에서 열심히 곡괭이로 땅을 파고 있는 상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직급이 7개인데 제가 세일즈 마스터를 아래로 포진시켜야 할 숫자를 계산을 한 거기 때문에 세일즈 마스터는 자기 아래로 세일즈 마스터를 포진을 안 시켜도 되죠. 팀장부터 지금 직급을 써봤는데 이 6개의 직급 중에서 지하 공사를 하는 그 직급은 딱 팀장까지 뿐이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제 나름대로 숫자로 바라본 애터미 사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고생은 팀장까지, 국장부터는 조금 더 수월하게 지상 건물을 올려가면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일을 할 수 있는 시기인 것 같은데, 이 6개 중에서 딱 한 직급, 이 한 직급만 좀 어두운 상태로 있으면 된다는 것.
그것이 굉장히 희망적이고 좋았습니다. 제가 지금 오토 판매사를 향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빛이 보이지 않는 어두운 곳에 있는 상태구나, 더 열심히 끌어나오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해야 되는구나 라는 그런 깨달음을 가졌어요. 오늘 이 각 직급별로 포진되어야 할 세일즈 마스터 숫자 12에다가 3의 0승, 1승, 2승, 3승, 4승까지 곱하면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시고요. 자, 3의 0승은 여기 국장부터예요. 팀장은 마이너스 1승입니다. 마이너스 1승 계산하기 힘드시니까 팀장은 세일즈 마스터 4명이고 국장부터는 12에다가 3의 0승, 1승, 2승, 3승, 4승 이렇게 곱하기 하시면 됩니다. 요즘 휴대폰에 계산기 필수로 설치하고 다니시죠? 본부장부터는 12에다가 곱하기 3, 총본부장은 12에다가 3을 두 번 곱하면 되고 그 다음 3번, 그 다음 4번을 곱하시면 그 자리에서 이 숫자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